장재인 씨의 플리즈 <laughs> 이 노래는 모를 것 같아요. 일단 틀어드릴게요. 지하의 술 한잔 해요. 네. 술 한잔 해요는 어, 벅스나 멜론 또는 유튜브에서 술 한잔 해요 김대리 이렇게 치시면 김대리까지 같이 치셔야 돼요. 워낙 리메이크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 앨범에도 제가 리메이크 했거든요. 술 한잔 해요.
아니 저번에 와서도 술 한잔해요 불러주시는 거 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한 거거든요.
네. 아, 네. 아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오늘 요 곡을 마지막 곡으로 전해드릴게요. 유튜브에서 쌀마 이렇게 치시면 제 채널 나오는데 제 채널에도 또 올려져 있긴 한데 저희 클라비스에서 연주해 주시는 분들 어, 아홉 시에는 다른 분들이 연주를 해주시고 열한 시에는 제가 어, 그리고 저는 금요일은 또 열두 시에 이렇게 인사드리고 있고 월화수는 피아니스트들이 또 목금은 가요 불러주시는 보컬들 또 금요일은 어, 재즈 하모니카 불러주시는 분, 또 토요일, 일요일은 일 부, 이 부로 나누어서 재즈 클라리넷 연주자가 통기타 무대까지 같이 해주고 있거든요. 어, 여러분 그 제 유튜브에도 연주자들 영상이 있, 있으니까 어, 또 많이 관심 있게 또 안양에서 활동하는 뮤지션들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, 어, 제가 삼 개월에 한 번씩 일 인 삼만 원씩 내시면 와인 다섯 가지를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도록 행사를 해드리고 있어요. 올해는 이, 오, 팔, 십일 이렇게 중순쯤에 하거든요. 십일월 중순쯤에 또 있을 텐데, 어, 그때 와인 프리하는 일주일 기간 동안에는 여러분들 노래자랑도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. 그 노래 나오셔서 한 곡씩 부르시고 잘하신 한 분께는 어, 바틀와인 상품으로 한 병씩 드리니까, 어, 꼭 도전하셔가지고, 어, 평일날 오시면은 확률이 여러분 아시죠? 많이 안 부르시니까 거의 부르신 분이 타가시니까 참고하셔서, 어, 네이버에서 범계 클라비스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제가 공지사항에 그 아까 공연 시간표도 올려져 있고 또 행사 있을 때마다 또 미리 한 일주일 전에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십일월 달에 범계 나오실 일 있으실 때 또, 어, 특별한 개이득을 꼭 챙겨가시길 <laughs> 바라겠습니다. 어, 술 한잔해요. 이 곡은 제가 원래 좋아하던 곡인데 제가 앨범을, 어, 회사 다니면서 또 가게도 하면서 앨범은 내고 싶고 돈은 없고 막 이렇게 어려웠던 시절에 한 오 년 전쯤에 회사 다니면서 갑자기, 어, 회사 사장님이 사장실로 부르시더니 봉투에다 백만 원을 넣어서 주신 거예요. 앨범 내는데 보태라고. 그 제가 이제 늘 지나가는 말로 아, 앨범을 하나 냈으면 좋겠다 했는데 어, 앨범 내는데 백만 원만 들지는 않는데 어, 샐러리맨들은 어, 이렇게 공돈이 생기지 않는 한 어떤 큰 일을 딱 저지르기가 되게 어려운데 그 사장님이 주신 그 백만 원을 가지고 제가 앨범 낼 꿈을 꾸게 되고 어, 진짜 그 이후로 삼 년 안에 앨범을 낼 수 있게 됐어요. 어떻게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. 그래서 어, 원래 녹음은 열아홉 곡을 했는데 요즘에는 저작권 말고 작사 작곡자한테 인격권료를 또 따로 그 사람한테 인격권을 허락을 받아야 노래를 취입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어, 열아홉 곡 중에 여덟 곡밖에 허락을 못 받았어요. <laughs> 그 중에는 돈을 받고 허락해 주신 분이 계시고 무료로 허락해 주신 분이 계시고 너무 많이 달라 해서 못한 곡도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워낙 유명한 곡들은 원곡자한테만 이 곡을 주겠다 하셔서 못 주신 곡들도 있고, 근데 다행히 술 한잔해요 작사 작곡자 분들께서 저한테 무료로 주셨어요. 이 유명한 곡을. 그래서 어, 그 작사하신 분이 그 유명한 시인이시면서 작사가 원태연 씨거든요. 그 공동 작사신데 그분이 작곡자의 허락까지 같이 맡아주셨어요. 그래서 그 엄청 저한테는 감사한 이런 추석 연말 이런 때 될 때마다 감사한 생각을 하게 되는 <laughs> 어, 그런 분입니다. 그래서 제가 제 이름을 올려서 어, 할 수 있게 된 곡이에요. 술 한잔 해요. 이 곡을 마지막 곡으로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명절 전이고 또 월요일이고 한데 어, 저희 클라비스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명절 때도 저희 클라비스는 연중 무휴입니다. <laughs> 그 육 일 중에 앞에 삼 일은 세 시까지, 뒤에 삼 일은 두 시까지, 평일은 두 시고 금토는 세 시까지인데 이번엔 연휴여서 제가 삼 일 내내 세 시까지 하려고 계획을 세웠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댁에 계시다가 심심하시면 또 놀러 오십시오. <laughs> 맞아.
너무 무리 아닌가요? 너 새벽까지 하면 너무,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?
네? 아, 네, 뭐 낮에 쉬, 쉬고 해야죠. 뭐 <laughs> 쉬엄쉬엄. 네.
팬텀을 봐야 만들어야 되네.
네. 그 신청하신 곡, 네, 김대리의 노래이기도 한 술 한잔 해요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신청곡을 주셔서 제 노래를 불러보기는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 마지막 곡 술 한잔 해요 전해드리면서 끝마치겠습니다.
소주 한 잔이 생각나는 노래입니다. 술 한 잔 해요. 술 한 잔 해요. 날씨가 쌀쌀하니까 따끈따끈 국물에 소주 한 잔 어때요? 시간 없다면 내 시간 빌려줄게요. 그대 떠나간 후에 내 시간은 넘쳐요. 눈치 없는 여자라 생각해도 좋아요. 난 그냥 편하게 그대와 한잔하고 싶을 뿐 괜찮다면 나와요. 우리의 사랑이 뜨겁던, 우리의 사랑을 키웠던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. 조금 취했나봐요. 그대가 내 옆에 있는 것 같아 바보처럼 자꾸 눈물이 나요. 그대 마음이 차갑게 식어갔듯이 따뜻했던 눈물도 점점 식어가네요. 한 잔 더 하고 이제 난 일어날래요. 비틀대는 내 모습 보기 싫어질까봐 오늘따라 그대가 너무 보고 싶어서 난 그냥 편하게 그대와 한잔하고 싶었죠. 괜찮다면 나와요. 우리의 사랑이 뜨겁던, 우리의 사랑을 키웠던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. 조금 취했나봐요. 그대가 내 옆에 있는 것 같아 바보처럼 자꾸 눈물이 나요. 술잔 속엔 눈물이, 마음속엔 그대가 흘러넘치잖아. 아, 그대 가슴에 안겨, 그대의 가슴에 쓰러져, 그대의 가슴에 묻어져 마음 놓고 울어보고 싶어요. 늦게라도 와줘요. 나 혼자 이렇게 울게 하지 마.
우린 항상 같이 있었으니까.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하기 싫어서 미치겠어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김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